루루. 정인출판사에서 펴냈습니다. 우정과 사랑, 가족애를 중심으로 이끌어가는 감정적 서사와 살인사건을 풀어가는 박진감 넘치는 추리적 서사가 서로 맞물린 흥미로운 장편 소설입니다. 주인공 소라와 수지가 그 중심에 있고 살인 누명을 벗지 못한 채 일본으로 건너가 성공한 사업가 소라가 되어 한국으로 돌아온 민식. 수지는 한순간에 부모를 잃고 고아원과 정신병원을 거쳐 소라 앞에 나타나는데, 그러나 서로를 몰라보는 두 사람. 한국어판 출간 전에 베트남 어판권이 계약됐고 원고 상태로 타이베이 도서전에서 주목을 받은 해외에서 먼저 반응을 보인 팔색조 매력의 소설을 만납니다.